오빠, 어.
어, 아 근데 아니 그렇다고 왜 물을 이렇게 뿌리고 그러면 어떡해.
아, 오빠 이거 지코토닉의 하이라이트 거, 겨탕 박스 아닙니까?
아 그래도 그 아니 그냥 뿌리는 것도 아니고 입에 머금고 이게 좀 뭐.
아유, 아, 웃겨.
아,
어, 오빠 괜찮으시죠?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습니까?
어, 참 이렇게.
어, 아, 지코 오빠 뭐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가릴 거 좀 갖다 드릴까요?
음, 아,
아니면 저희 레슬링 하는데 불편하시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에요?
어, 괜찮아.
괜찮습니까? 아, 매너. 윤마 배 어쩔 거야 이러시는데 또 여러분 셀리를 위해서 역캠 배려.
음,
나도 뱃살 장난 아닌데?
음, 아, 아니, 뱃살이 전혀 없는데.
그래요?
어, 아, 근데 좀 약간 태닝 했나 봐. 응?
아, 저 옛날에요.
어,
그러면 저희 이제 본편으로.
어, 아, 아, 근데 이거, 아, 진짜 위험한 거 아니지?
어. 아, 아니에요.
어?
저희 스포츠인데요, 뭐.
어, 어.
분냄새를 맡아라 레슬링인데, 아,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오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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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고.
뭐 지금 뭐 자세 준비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대체 뭐, 어떻게 이걸 하는 건가 상상이 안 가갖고, 어,
음. 아니, 오빠가 하도 분냄새 분냄새 하시니까 술 먹지 않고도 술 먹방 아니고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어,
저희가 오빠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어, 그치.
운동도 할 겸 우리 미소 언니 집에 들여보내주세요.
음, 음, 음.
그럼 셀리부터 가볼까요?
아, 그래, 그럼 뭐, 이게 어떻게 그럼 하는 건데? 아, 레슬링.
둘이 레슬링 대결해가지고
어, 아, 레슬링 대결을 어떻게 해?
자, 셀, 셀리 대 지코, 지코 대 윤마에서 저희가 더 이제 진 사람이 빨리 진 사람이 벌칙으로 맞는 걸로 할게요.
어? 어, 어. 빨리 진 사람이면은, 으아! 아, 이런, 이렇게 레슬링 하는, 어? 이런 거야?
아니 오빠 레슬링이지 짐승 아니라고요!
아니면은 뭐, 어, 어, 어. 아, 알았어.
새끼가 짐승 아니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해야지, 이게.
음.
어.
레슬링! 레슬링!
그래, 그러면은 좀, 아니, 어, 셀리가 먼저, 어, 공격해봐.
자, 셀리가 먼저 선공 갈까요?
어, 공격해봐. 응? 아, 아니, 진짜.
아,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아니, 뭐, 링도 없고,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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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슬링 어떻게 하는데?
그냥 하면 돼요? 해요?
아, 그래, 네가 가르쳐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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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어머.
화면에는 나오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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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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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잡아뜨리면 돼?
아니 오빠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아유, 어, 아, 아니,
잡아때리면 되는 거야?
좀 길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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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너무 이렇게.
뭐 손만 닿아도 이런 식으로 어, 비행물 아니라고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넘어지면 안 되는 거야?
네, 오빠가 넘어지면
내가 잡아때리면 되는 거지.
아, 아,
응, 먼저 자빠. 셀리를 자빠뜨리냐, 오빠가 자빠지냐.
어. 그럼 나도 셀리를 잡아들여도 되는 거야?
아, 그쵸.
어? 아, 그래?
하나, 둘, 셋! 화면, 화면 나가셨는데? 괜찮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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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이거는!
여기서 아, 아, 이러면 안 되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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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래도, 아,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아, 마, 맞겠죠?
어?
어, 오빠, 우리 이거 스포츠예요. 아셨죠?
어, 어, 스포츠지.
어, 스포츠예요.
어,
너무 사심 채우지 마시고.
어,
하나, 둘, 셋! 어떡해?
어, 어, 어,
아, 내 내려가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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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아싸 좀 격하게 공격해줘.
아니.
어? 어,
한 방이야, 뭐지?
아,
안 된다고 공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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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레슬링이라면서.
아, 이게 안 된다고.
어, 어, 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아니,
안 된다고. 안 잡아준단 말이야. 아, 힘들어. 아, 어, 힘들다.
아니, 그, 아니 아까처럼 보게 해서 발 걸어주고 그래도 되고.
어, 목에 발을 걸면 된다고요?
아니야, 이렇게 발을 갖다가 이렇게.
아.
지금 오늘 안 끝나는 거 아니죠, 오빠? 일부러 안 끝나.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저도 하고 싶어요.
아, 아, 잠깐 체인지하자. 너무 힘들다.
아,
아, 와, 어,
그럼 아까 처음에 지코 오빠 쓰러진 걸로?
와, 셀리 셀리 와.
그치, 그치. 어, 셀리는, 어, 아까 원래 초반에,
아, 레슬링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오래 버틴다. 완전 오래 버틴다.
어,
아, 진짜 잘해.
저는 체급이 비슷하기 때문에.
운동을.
그래, 어.
아, 오빠 그래?
아니, 근데, 어, 알았어. 아니, 근데, 어,
어, 진짜.
죽이시면 안 됩니다.
어, 알았어. 이렇게. 어, 어, 얘 왜 이래, 얘. 어? 어, 그냥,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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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아, 왜 이래, 얘. 어?
창현아, 알파시도 걸어. 끝나?
이거는, 어,
아, 엄청 아파요, 오빠.
아,
아, 그럼 제가 진 건가요?
한 번 더 붙어봐.
아, 너랑은 좀 별로,
아니, 셀리한테 넘어지고 오빠 나만 막 패대기 치고.
아니, 너랑은 좀 별로 오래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음.
아, 진짜.
숨만 뛰.
그러면 벌칙으로 한 대씩 맞을게요, 제가.
아, 웃겨. 응. 왜요?
제가 졌으니까 셀리님이랑 저랑 붙어가지고 졌으니까 우리가 대결하기로 했잖아요.
네.
아니면은 둘이 좀 살짝 대결하는 것도 괜찮을 것
맞아, 둘이.
아, 우리 둘이 마지막 승자?
같은데? 어, 그치.
아, 체급이 내가 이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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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리야.
또 과학 시간입니까?
셀리야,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어, 그치, 그치.
화이팅! 넘어뜨리면 이기는 거지.
독한 년인데 손버릇이 아주 안 좋은 애거든요.
음,
뭐야?
야!
이게 하는 거 아니야? 와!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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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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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거칠어?
잠깐만.
어,
야, 방송 오래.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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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바, 아우.
어, 어,
예!
와, 역시, 역시 셀리.
예! 예!
아, 역시, 어, 어, 어?
내가 졌다 그랬잖아. 내가 맨날 나, 나만 쳐맞고.
그래, 얘, 어, 아, 딱, 어, 여기 딱, 어, 무릎 꿇고 서봐.
좀 뒤로 와. 화면 안 나오잖아.
어, 좀 뒤로.
아, 힘들어.
어, 나와서. 내가 먼저 해도 돼?
네. 아.
때리.
오.
백스핀 블로우로 다 그냥.
한 대, 한 대만 때리는 거야?
어, 한 대, 한 대 때려야지.
아, 잠깐만, 어, 혀.
어, 아, 게임이니까요, 여러분들. 어, 졌으면은, 어, 해야지. 음.
아, 너무 불쌍해서 못 때리겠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방송인데. 어, 방송에 그런 게 어딨어.
오늘 이후로 폐지됩니다. 여러분, 그동안 행복했습니다.
어,
아, 진짜 언니 딱 한 대만 때릴게.
어, 한 대, 어, 딱 세게. 음, 음.
방송은 방송인 거 알지? 한 대만 때린다. 하나, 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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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역시 셀리가, 아, 방송을 역시 확실히 잘 안 해.
이년이 살인자야!
어. 아니면은, 아니, 진짜 이런 거 말고 좀 약간 뭐, 뭐, 이렇게 채찍이나 그런 건 없나?
채찍 말고 박이 있어요, 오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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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은, 어, 박은 안 되지.
아니, 아니야. 내, 아니, 저 오빠 저 아직도 머리가 지금 아닌 것 같아요.
박은 안 되지. 어, 어.
저,
아, 웃겨. 아, 아,
저 저번에 했던 참참참 노래 할래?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힘들다.
아, 여러분들, 뭐, 어우, 저, 어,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뭐, 무슨 뭘, 어, 윤마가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자, 예. 아, 힘들어.
아, 저 이제 어, 어 즐거워요, 오빠?
어, 그래도 이게, 어, 이렇게, 어, 운동하고 하니까 좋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우, 아, 정신이 없네.
아, 아, 예?
아, 진행 좀 해주시겠어?
아, 뭔 이 대일 레슬링을 여러분들.
이 대일 레슬링?
셀리야,
아,
어.
셀리야, 살려줘.
아, 뱃살.
아, 그래?
이 대 일로 나, 다 배틀 시키는 거 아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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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여러분들, 어, 그런 거는, 예, 아니죠. 예, 그런 거는. 아니, 그걸 읽는 게 아니라 그 얘기가 좀 너무 많이 나오고 이제 이래서.
아, 힘들어.
예. 어.
자, 그럼 이제 제가 밥을 또 준비를 해놨는데.
네.
아, 아, 우리
어, 고맙습니다,
와,
원일이가
원일이.
원이라.
이천백이십일 개.
와, 이천백이십일 개 선물을 또 이 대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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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라 진짜 왜 그래? 아,
이러면 고맙잖아. 뭐 이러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야.
이 대일 한번 갈까요? 마지막 막판? 원하시니까 시청자분들이.
그래도 이게 좀 약간 민심이 좀 그런 것 같긴 하네.
음, 이 대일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대일 간데 일 위 윤마라니요.
음,
야, 이 새끼들아!
아, 그치, 그거는 좀, 어, 너무 심하긴 하지. 음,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저 일하기 싫어요.
아, 이게,
아, 더워.
그래도 남자니까 저희가 양쪽 공격하는 걸로 갈게요.
어, 그치, 그치, 어, 그래야지.
자.
음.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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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셀리야, 뭐 다리를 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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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 넘어졌는데 벌써?
다리를 얼른.
아, 아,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때리면 안 되는 거였어. 미안.
아, 아, 아니, 아니, 다리가 이상한 데로 날라와서, 아,
아, 수고하셨어요. 지코오빠 감사합니다.
음. 아, 아니, 근데 셀리가 레슬링을 잘하네.
아, 저도 막 제가 마음만 먹으면 장난 없죠.
어, 어,
와.
어, 어, 왜, 어, 왜 또 뭐 하려고?
아니, 저 오빠 운동했으니까 이제는 편하게 밥 먹으면서 토크를.
어? 아,
저희 오빠 해장도 못하고 오셨다고 아까 그래서 배고프시다 그랬잖아요. 저희 그래서 음식을 또 세팅해놨어요.
그래? 음. 아, 아, 뭐 벌써 다 끝난 거야, 오늘?
아니요, 아니요. 토크하면서 이제 뭐 게임 계속하고 싶으세요?
아, 그래?
야, 밥 가져와!
아니, 아니.
밥 가져와! 이 새끼 안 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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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야, 밥 가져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뭔가, 아니, 뭔가 그냥 흥이 막 돋는 것 같은데, 뭐, 뭐 바로 뭐 이렇게 밥을 이렇게 먹나 싶기도 하고.
앉아! 야, 지코 너 앉아! 앉으라고!
아, 진짜 뺨 맞기 게임 한다고?
음.
아, 왜? 아.
오빠가 너무 힘드니까 사실 저희가 숨이 차서 좀 숨 좀 돌리려고 먹으면서 이제 토크하려고 하는데 너무 아쉬우면 그럼 밥 먹기 전에 저희 마-, 했던 그거 뿅망치 한번 갈까요, 저번에?
아, 숨 좀 돌리면서.
네 머리를, 내 머리를 사수하라?
아! 내 머리를 사수하라?
음, 저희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게 박이랑 뿅망치가 있어서 새로운 게임 가면 그러니까.
그래. 응. 언니랑 나랑?
아니, 지코 오빠랑 해야지.
지코 오빠랑 언니랑?
네.
그래? 그게, 음.
마무리로 딱 밥 먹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오빠가 더 맞고 싶다고 하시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뭐야? 어, 항아리가 왜,
혹시나 해서 준비를 해놨는데 아, 또.
어. 아니면은, 아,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아니, 이게 뭐 물총도 있고, 좋네.
어, 예. 아, 저희 오빠 평소에 하고 싶던 거 다 하시고 가시네요.
어? 아니, 아니, 그냥, 바꾸다는 뭐 어떻게 뭐 해서, 뭘 이렇게 뭐 한 세 번씩 뭐, 그,
한번 할까요? 물총으로?
오, 그러면은 참참참에서 물총 맞게 하자,
그치.
그래?
얼굴에. 그래?
그래?
응.
그럼 또
얼굴에 말고
언니.
그럼 일단 셀리랑 나랑 둘이 먼저?
셀리랑 먼저. 네.
둘이? 음. 어, 야, 근데 이거 좀 약간 이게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금
참참참에서 물 맞기?
네, 제가 옆으로 치워놓을게요.
옆으로. 음.
자.
처음으로.
이것도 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맞아.
그치?
아, 물, 물총을 막는다고?
네.
아, 그래?
근데 뭐 막으면 여기다 뿌리시면 되니까.
어. 아니, 근데 나 여기 밑에가 좀 너무 민망한데.
네, 이걸로 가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아, 그걸로? 아, 아, 그래. 어.
선, 선을 정합시다.
선? 아, 아니야. 셀리가 먼저 해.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여자가 먼저 하는 게 낫지.
아, 근데 원래 남자가 먼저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너무 레이디 퍼스트 좋지 못한데.
아, 그래도.
게임에 남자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 그럼 알았어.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어. 음. 아, 근데, 어.
자, 갈게요.
어.
참, 참, 참! <laughs> 이거 어떻게.
어, 어, 이거, 아니, 근데 어, 어떻게 쏘는 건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안 돼.
아, 물이 없었어.
아, 아, 물, 물 좀.
아니야, 물 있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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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연습해, 연습해.
아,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요렇게 하는 거다, 요런 거. 오빠,
연습해.
음.
얼굴만 막지 마시고 요런 데도 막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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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무 즐기지 마시고.
어, 아니, 잠깐만, 이게 물총에 물은 있는데, 아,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쏘는 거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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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 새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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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어, 나 물총은 한 번도 안 써봐갖고.
어디다 쓰는 거야, 내 동생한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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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물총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 이거를, 어, 빨리 하면서 막,
아, 아.
그죠?
아.
이렇게 막아야 되는 거죠.
그치, 어, 이런 거는 이제 또
네.
그럼 내가 이겼으니까 한 판 더
전문이지.
네.
내가 바로 가는 거지. 참, 참, 참.
어, 어.
와! <laughs> 너무 어려워.
어, 어, 어! 어.
헤드샷.
아, 이게, 음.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이어, 이어.
음. 잠깐만, 좀.
나이스. 나이스.
그럼 차례를, 아니, 차례를, 어, 아니, 언제 바꿔? 아, 내가 맞추면? 음.
아, 오빠 저
내가 이렇게 반대로 한 다음에, 아, 내가 쏘고 싶어갖고.
병신샷.
어. 어, 알았어.
이걸 왜 드렸냐면 화날 때 하나씩 터트리시라고 아셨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화날 때, 아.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오빠.
그래, 그래. 어.
아, 너무 웃겨. 참, 참, 참.
그치. 됐어. 됐어, 됐어.
자, 공격.
어.
자.
죽었다.
됐어.
아, 아, 이제 어떡해.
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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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자, 어, 다 돼. 참, 참, 참. 아! 어, 어, 어.
자.
참, 참, 참. 어?
그렇지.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참, 참, 참. 그렇지. 어, 어, 됐어.
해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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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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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오빠 애를 아예 샤워를 시키면 어떡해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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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두 번 뿌려야지.
아, 아, 여러분들, 아니, 물이, 아니, 저기가 조준하고 이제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어, 막 이제 쏟아보니까 이게, 예,
어, 손놀림이.
아, 차가워.
방향이 이게. 음.
또, 또 아직 이기셨잖아.
네.
응.
어, 내가 이겼지.
네.
자, 참, 참, 참. 어! 아, 아, 이거 아, 아, 물었어.
마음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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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꾸 나가긴 하는데?
어떡해요?
어?
어, 어, 그냥 그리고 누르면 나가네.
아, 아, 아. 아, 아, 누르면 나가네.
이렇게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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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 망가진 줄 알고, 이거 안, 안 되는 줄 알고. 어? 음.
아, 너무, 아, 나 머리.
더운 여름이니까 재밌게 물놀이 느낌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아, 그치. 어, 되게, 어, 시원해 보이네. 어, 어.
돼? 어떻게 했어?
음.
시원한 게임입니다.
어떻게 돼?
아, 이게, 아, 잠깐만. 아, 아, 이게, 어, 자꾸, 어, 나가긴, 어. 이게.
게임 전에 다 젖었네.
음, 음.
어떻게 나갔어?
그냥 누르면
아, 그냥 누르면 돼, 이제?
뭐, 그냥, 어, 그냥 누르니까 나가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고 또 체인지를 해볼까요?
어.
아, 누구 차례야, 지금?
어, 아니, 이제 물총은 이제 한 요 정도 했으면 될 것 같고.
자, 오빠가.
아, 아니, 아니, 윤막, 너, 너랑은 뭐 굳이.
한 번만 해봐, 딱 한 번만.
아이, 그, 아니야.
야, 나는 야, 물컵 갖고 와.
이거는 아니야.
물싸대기로 갈라니까.
자, 여기 물컵 단판 승부.
남자답게 가시죠?
이거는,
물싸대기로.
그래, 어우, 좋았어. 그래, 너는 좀 세게.
로 가시죠?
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아니, 물싸대기보다는,
오늘 이래서 못 들어갑니다.
물싸대기보단 마시고 뽑는 건 어때? 어?
이 새끼가 아, 어, 어, 쌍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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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음, 자.
그치, 어, 물싸대기는, 어우, 이러면은 좀 약간 너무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입으로 물총, 물총이 망가졌으니까.
그치, 어, 물총이 망가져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음. 자, 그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뭐?
좋았어. 어. 참, 참, 참!
사랑! 아, 음. 자.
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어, 어, 시원하지. 어, 시원하지.
아, 시원해요. 아, 시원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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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 아니, 더럽다뇨. 좀. 아유, 깨끗이 다 가글하고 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예.
와!
아, 아, 예, 또, 예, 잘했다고, 팡팡이.
팡팡이! 팡팡이.
음. 자. 참, 참, 참. 아! 음. 어.
참, 참, 참!
아! 아! 아, 아, 얘가, 그게, 이게 안 되네.
아.
푹 소리가 나야 되는데.
네.
어, 푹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음, 자, 다시.
참, 참, 참!
그렇지. 자, 참, 참, 참!
아니, 안 해, 안 해!
나 한 번만 해볼래.
어?
나 아니 나
이거 안 해!
그래? 어, 어, 셀리랑 뭐 한 번만, 한 번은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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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생각해보니까 나 옷이 여기 없어.
아,
야, 이게 뭐야! 오줌 싸고 해야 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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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의 얼굴을 가려서 어쩔 수 없이.
생각해보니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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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오늘 지코 오빠에 대해서 잘 알고 가네요. 진짜 아, 좋네, 좋네.
예, 어, 어, 괜찮네.
아, 저 이제 많이 젖고 하셔가지고
예, 아니, 아니, 뭐, 날도 더운데 뭐, 이 정도야 뭐, 어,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아, 시원하고 아, 괜찮으세요? 저는 안 괜찮아가지고. 아이고 이 새끼.
음,
아. 자리하고 저희 밥 먹으면서 이제는 좀 간간하게.
음, 어.
오빠 어떻게 오늘 재밌으셨어요?
아, 그래? 아니, 근데, 아, 뭐, 다른 뭐 코너 한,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작작해! 아, 더 또 이제 맞고 때리고 자빠지고 뭐 덮치고 물 맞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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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겁게. 아이고, 오빠들. 어, 어,
감사합니다.
뭐,
아, 근데 진짜 오빠가 너무 그런 게 한 시간 반이 지났는데도 막
어, 음, 어.
와, 한 시간 반이.
십 분 지난 것 같은 너무 재밌게 하셔서
아니, 아니, 야, 아, 삼십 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즐거 지금 네.
아니, 아니, 근데, 그래? 코너가 한, 한, 한두 개 정도 더 임팩트 있게 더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 지코 오빠랑 오늘 밤새겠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음 코너 이러다가 술 가져와 시작돼가지고. 음.
음,
이렇게 둬야지? 맞지?
응.
응.
음.
오빠 오늘 뭐.